반갑습니다. 깻잎이 요즘에 너무너무 연하고 맛있어요. 비가 자주 오니까 쑥쑥 크고요. 그래서 깻잎 김치를 담았습니다. 제가 해년마다 여름에 잘 담아 먹는데요. 반갑습니다. 김정옥 웰빙건강티비 방문하심을 환영합니다. 깻잎 잘 씻어서 어, 요거를 양념을 다 이 레시피 써놨으니까 다 다지면 됩니다. 무조건 다지면 됩니다. <laughs> 다져서 양파, 뭐 마늘 다 기본 양념 다 들어가고요. 거기다가 어, 올리고당이나 조청을 어, 한 큰술을 넣어서 하는데 조청을 넣으면 더 맛있더라고요. 조청, 쌀 조청이 있어서 그걸 넣으니까 정말 맛있어요. 여러분 있으면 쌀 조청을 넣고 하세요. 그래가지고 간장, 진간장 어, 저렇게 골고루 넣고 어, 효소도 꼭 넣으시고, 여기 레시피 써놨으니까 이거 황금 레시피거든요. 올리고당은 조청으로 대체하시면 좋고요. 없는 분이 많으니까. 저렇게 해서 생강도 좀 어, 다져서 한 술 정도 넣으세요. 그래, 반 작은 술 정도 넣으면 돼요. 저렇게 꽁지를 좀 다듬어 주시면 좋겠죠. 뭐 꼭 안 해도 안 해도 그 꼭지 다 먹는 거거든요. 근데 좀 보기가 그러니까. 근데 그 꼭지를 저는 안 버리고 또 찌개에다가 넣습니다. 여러분도 버리지 마세요. 영양가가 많으니까. 저렇게 해서 켜켜로 넣으면은 돼요. 그런데 이 깻잎이요, 매 끼마다 저는 세 장 이상 먹으면 좋다 그래서 어, 생으로도 싸서도 먹고 저렇게 깻잎 반찬으로도 먹고 하는데요. 정말 꼭 매일 드시면 너무 좋아요. 치매 있는 할머니가, 초기 치매 환자가 깻잎을 매일 일 년 이상 먹었는데 치매가 사라져 버렸대요. 그래 거기다가 웃음 운동도 열심히 하시고 그래가지고 아, 경사가 났습니다. 그러니까 깻잎이 뇌 건강에도 아주 좋은 거예요. 면역력 좋아지죠. 이 제가 효능 여기다 써놨잖아요. 여러분들 꼭 깻잎 김치, 김치를 드시, 드시던가 조림을 해서 드시던가 요렇게 양념해서 졸이면은 되거든요. 한 약불로 어, 끓으면 이제 요 뒤에 잠깐 나오는데 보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매일 드시는 게 좋은데 이렇게 연한 것은 쌈 싸 먹으면 너무 좋고, 이제 약간 뻣뻣할 때는 졸여서 드세요. 요렇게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기본 레시피 써놨습니다. 여기다 더 빼고 더 뭐 덜하고 해도 돼요. 근데 멸치를 밑에다 깔고 해도 되고, 그렇게 해서 맛있게 졸여서 드시는데 물을 당연히 좀 넣어야죠. 한, 한 컵 좀 안 되게 해가지고 졸여서 드시는데 약간 간간하게 드시면 밥이 너무 맛있어요. 밥도둑이에요. 그래서 너무 맛있게 <laughs> 하지 말고 너무 간간하게 하지 말고 짭조름하게 하지 말고요. 좀 적당하게 해서 밥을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맛있게 해서 드시고 건강하시고 또 면역력을 그만큼 좋게 만들어줘요. 깻잎 요리를 저는 여러 가지를 많이 해서 먹는데요. 깻잎이 많이요. 우리 집 뒤에 마당에 심어 놓은 게 막 너무너무 잘 돼요. 정말 튀김도 해 먹고 막 그런데 튀김은 가능하면 자주 안 해 먹는 게 좋아요. 근데 사 먹는 건 진짜 안 사 먹는 게 좋고요. 집에서 어쩌다 한 번씩은 해 먹는 건 괜찮아요. 왜냐하면 새기름으로 하니까. 저렇게 해서 졸여 먹는데 너무 맛있어요. 멸치를 한 줌씩 넣으면 기가 막혀요. 없을 때는 저렇게 안 넣고도 해요. 제가 안 넣고도 해봤거든요. 너무 맛있어요. 정말로 맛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어, 깻잎하고 어, 무 있잖아요. 무를 얇게 썰어서 같이 넣어서 이게 요리를 한번 어떤 선생님이 이렇게 해갖고 드시면 너무너무 맛있다 그래갖고 해봤어요. 그 레시피에 보면 음, 사이다가 나오거든요. 사이다 육백 그램을 넣고 하는데 사이다 육백 그램 너무 많아요. 그래서 저는 캔 작은 거 하나 그것만 넣고 했는데 음료수는 가능하면 안 드시는 게 좋은데 요리에 처음으로 한번 써봤습니다. 저는 음료수 절대 안 사 먹거든요. 저것도 내가 산 게 아니고 누가 준 거 집에다가 계속 필요할 때 쓰려고 놔뒀다가 <laughs> 저거 한 개를 넣은 거야. <laughs> 가능하면 사이다 콜라 음식점에서 줘도 드시지 마세요. 요렇게 꼭 필요할 때 양념으로 어, 조금 넣는 거는 괜찮지만 여기다가 레시피 써놓은 거 이렇게 다 넣고 생강술도 넣지요. 생강술 저렇게 넣어갖고 어, 다 이제 접어서 넣어놓고 깻잎을 반을 접어서 무하고 자 켜켜로 넣어놨잖아요. 그리고 그 위에다가 양념 썰은 거 올려놓고 다시물 이렇게 부으면은 돼요. 근데 저게 사이다가 들어가니까 아주 감칠맛에 톡 쏘는 맛에 아주 맛있어요. 그리고 사과식초가 들어가고 하니까 정말 맛있습니다. 한 번쯤은 해, 해서 드시면 좋아요.
그래서 어, 깻잎 부각도 저는 해먹고 여러가지 김정옥 깻잎 하면은 유튜브에서 하면 여러가지가 이제 다 나와요. 근데 장아찌 물로 저거 물을 쓰고 남은 것을 부어놨어요. 장아찌 물 다른 거 장아찌 물 한 거 이렇게 남은 걸로 부어놔서. 근데 기가 막히게 맛있는 거예요, 여러분. 장아찌 물 여러분 드시고 절대 버리지 마세요. 저 피클 물도 마찬가지예요. 너무 맛있어요. 다른 거 푹 담가 놓으시면 기가 막히게 맛있어요. 양배추 피클도 꼭 자주 담아 놓으시고 어, 양배추 요리 안 드실 때는 저렇게 저걸로 보충을 하시면 너무 좋아요. 저 깻잎 김치, 깻잎 조림, 깻잎 피클, 양배추 피클 정말 정말 건강에 좋은 최고의 식재료입니다. 여러분 이런 거 정말 상비 그 건강식으로 딱 담아놓고 드시면 너무너무 좋으니까 꼭 드셔보시고, 꼭 장아찌 물 어, 남으면 버리지 마시고 다시 재활용하셔서 싱거우면 소금만 더 첨가하시고 식초가 부족하면 조금만 첨가하시면 돼요. 이 피클물도 그렇게 하니까 너무 좋고 제가 무조건 재활용하시면 정말 좋습니다. 아시겠죠? 좋아요, 구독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. 건강하세요.